ファッションデータってレプレゼンテーションそのものなんです。 ロコモーティフにグラデーションするパッションのマニフェスト。プレゼンスがクレッシェンドしてパラダイムシフトしちゃえばエモーションコミットできちゃうんですよ。それってイノベーションかもね。ロコはニュージェネレーションのインスタレーションをアイドルという形で actualize したいと思ってるの。プロデューサー、お手伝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한다 미치코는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에선 비주얼 타입, 시어터 데이즈에선 페어리 타입으로 등장하는 아이돌로 아이돌이라는 이름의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 태어난 자칭 아티스트 아이돌. 로코가 아이돌이 된 이유도 남코 프로덕션의 무대 디자인에 감명받아 프로듀서의 제안을 받아들여 아이돌이 되게 됩니다. 화려한 아티스트답게 꽤 특이한 설정을 가진 로코는 이름부터 특이한데 자신을 항상 로코라고 칭하며 실제 본명을 잘 언급하지 않습니다. 뭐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로코의 본명은 한다 로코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로코는 아티스트라다는 식으로 로코라고 언급을 하며 카타카나로 로코라고 강조하고 있죠. 다들 로코라고 부르고는 있지만 치즈루는 반쯤 장난으로 코로라고 부르며 타카네는 로코라는 한자를 훈독하면 미치코라고 부르는 게 보통인지라 미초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팬들은 한다 미치코라고도 부르고 있죠. 뿐만 아니라 영어를 과도하게 섞어 쓰는 말투가 특징인데 대화 중간중간 영어를 넣어서 정신없는 대화법을 자주 보여줍니다. 이렇게 영어를 자주 써서 영어를 잘하는 한편 실제 대화창에 보여주는 영단어들은 알파벳이 아니라 전부 카타카나로 번역되어 출력이 되는데 이는 영단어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로코나이즈 등 개인이 만든 전문 용어도 쓰고 있어서 그렇게 출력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퍼포먼스에 로코와 함께 외국어 선생님 루이와 진짜 외국인 케이트가 추가가 되면서 등장한 네컷 만화에서 쐐기를 꽂는데 다른 멤버들은 영단어들이 적혀있을 때 혼자 카타카나로 적혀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어뿐만 아니라 로코만의 오리지널 언어를 자주 사용하다 보니 아예 스스로 로코어 단어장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자칭 아티스트 아이돌로 의상을 자기 입맛에 맞게 개조하기도 하고 사무실 인테리어를 리폼하기도 하는 등 나름 아티스트적인 도전을 하고 있는 아티스트. 로코의 아티스트는 로코아트라는 오리지널 창작 아트로 엄청난 것을 창작하는데 마치 피카소의 재림 같은 독특한 조형을 보여줍니다. 다만 독특한 것이 너무 기괴 혹은 괴랄해서 일부, 아니 대부분이 로코아트에 대해 고개를 갸웃하는데 대부분 창작을 보면 진짜 특이합니다. 일부에서는 쓰레기 취급을 받기도 하며 웬만한 사람들은 아예 예술 자체를 이해하지 못할 정도. 다만 일반적인 엉터리 아티스트 네타와 달리 로코가 진지한 의미에서 아트를 추구하는 건 사실이며 실제로 재능도 뛰어납니다. 로코가 메인으로 등장하는 커뮤에서는 미적 감각이 뛰어나다는 언급이 자주 나오는 편인데 4화에서 밝혀지길 로코네 가족들은 각 분야의 전문적인 아티스트로 유화화가, 인테리어 디자이너, 패션 디자이너, 공간 디자이너로서 활동 중이며 특이한 것은 개인 취향이지 감각적인 면에서 혈통과 집안 내력으로 인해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미적 감각을 살려 로코는 아이돌 활동도 하나의 아티스트 활동으로 받아들여 자신의 크리에이터적인 발상과 번뜩임을 적극적으로 인용하여 아이돌 활동에 집중하는 아티스트 아이돌로 이런 아티스트적인 면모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최선을 다해 자신의 아티스트적인 모습을 연신 보여줍니다.
밀리시타에서의 언급을 보면 자신의 의상 디자인을 직접 하며 52명의 의상을 전부 담당하는 미사키랑 같이 의상을 만들거나 미사키가 조언을 받기도 하고 유닛 제리팝빈즈의 컨셉부터 의상까지 거의 로코가 직접 프로듀스 디자인하여 완성된 유닛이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로코는 아이돌이라는 직업을 아티스트라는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자부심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티스트적인 면이 강한 로코지만 너무 아트에 몰두하는 성격과 만드는 작품이 너무 길알해 다른 이들이 이해하지 못하거나 아트에만 열중했던 결과 학교에서는 다른 친구들이 없다고 합니다. 이는 로코의 제복 시리즈 각성 에피소드와 네컷만에서 지나가는 식으로 잠깐 언급, SSR 카드 STEREOPHONIC Isotonic에서도 혼자 미술실에서 흑백으로 몰두하는 모습과 유일하게 컬러가 있는 캠퍼스도 그런 느낌을 잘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로코 나름 크리에이티브한 발상으로 만든 아트지만 학교 친구들은 그런 난해한 아트를 이해하지 못해 무시하고 혼자 거의 겉도는 식으로 아트에만 집중해서 생긴 문제이기도 하지만 나무코네에서는 다른 이들하고는 무난하면서도 잘 지내는 모습을 보입니다. 물론 사무소 멤버들도 로코의 아트를 잘 이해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마미는 로코의 아트를 보면 재미있고 두근거린다고 하며 다른 아이돌들도 가끔 엉뚱한 걸 만들어서 그렇지 로코의 아트에 대한 열정과 실력은 진심인 것을 알고 있죠. 특히 이런 로코의 곁을 항상 지켜주는 인물들이 있는데 코로라고 장난치면서도 잘 챙겨주고 귀여워해주는 치즈루, 같이 의상을 만드는 것에 몰두해주는 미사키, 같은 동급생의 커뮤를 보면 거의 같이 어울려다니는 스바루, 같이 듀오를 짜서 서로의 속마음까지 알게 된 아카네, 무시하며 은근 괴롭히며 무시하면서도 옆을 항상 지켜주는 안나까지. 특히 안나하고의 인연을 잘 보여주는데 메인 커뮤니티 74화는 로코하고 안나의 우정을 중점으로 다뤄줬으며 로코의 제복 시리즈 네컷을 보면 안나랑 로코의 관계는 꽤 튼튼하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에피소드입니다. 귀여운 아티스트 코로짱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나카무라 아츠키 씨로 소속은 얼리윙 소속이십니다. 2011년 마계전기 디스가이아4를 통하여 성우업계에 데뷔하신 게임계 쪽 성우로 애니메이션 대표작보다 게임 쪽 주로 아이마스로 활동하시는 성우님이십니다. 어렸을 적엔 가수에도 관심이 있었으나 부모님이 간호사 업종에서 종사하는 점에서 막연히 간호사 또는 보건교사의 진로를 택하였지만 우연히 잡지에서 본 성우 양성소의 광고를 통해 14세의 나이로 양성소에 입소 후 학업과 병행했으며 고등학교 3학년 말 향후 진로가 결정되는 시점에서 성우사무소에 소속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려 최종적으로 진학을 포기하고 업계에 뛰어들게 됩니다. 참고로 아츠키 씨는 학창시절 반장이나 동아리 부장을 맡으며 평판도 좋아 추천 입학도 문제없었지만 현실보다 꿈을 택한 로맨틱한 분입니다. 11년도에 마계전기 디스가이아4의 시공의 전달자로 업계에 데뷔는 성공하셨지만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으로 큰 비중을 차지하는 메인 역이 없었던 시기를 지나 13년도 로코 발탁으로 메인 배역이 생기시며 조금씩 대중들에게 노출이 되셨으며 첫 주연작인 만큼 로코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신 분. 머리카락의 경우 로코만을 연기하기 위해 복슬거리는 느낌으로 그리셨다고 합니다. 첫 정규 라이브는 2016년 밀리언 라이브 서드 라이브 투어 후쿠오카 공연으로 그날을 기점으로 앨범 릴리즈 등 라이브 외 현장 매체에 등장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서드는 당시 첫 대형 라이브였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 좋은 평가를 받으셨는데 안무와 가창 어느 쪽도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는 우수한 실력이 필요하면서도 늘 웃는 얼굴을 유지해 아츠키씨를 잘 모르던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셨습니다. 거기다 로코의 솔로곡인 STEREOphonic Isotonic의 랩 부분은 실수하지 않고 완벽하게 해내어 많은 찬사를 받으셨는데 리허설까지도 제대로 해내고 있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아 계속 걱정을 하셨다고 하네요.
インセンティブされた instinct から eject されたパトスは、そこに awesome な discovery を give してくれ。
로코의 노래들로는 라이브 시어터 퍼포먼스 12탄의 IMPRESSION LOCOMOTION, 라이브 시어터 하모니 10탄의 STEREOphonic Isotonic, 마스터 스파클 4탄의 ART NEEDS HEART BEATS, 마스터 스파클 2 6탄의 나 르네상스를 불렀습니다. 로코의 노래들은 로코의 캐릭터성 그대로 정신없는 가사들이 특징인 노래들로 그런 특징으로 인해 알아듣기 힘들며 거의 대부분의 파트들이 보구체로 떡칠되어 있는 아주 특이한 노래들입니다. IMPRESSION Locomotion은 아티스트 로코의 최초의 노래로 로코스럽게 아주 정신없는 가사들이 특징, 전체적으로 내용은 아이돌 활동을 하나의 아트로 생각하고 creation하는 느낌으로다가 화려하게 장작하며 활약하는 파워풀한 내용. 가사 중간에 impression, inspiration, locomotion이란 가사들이 있는데 이는 감명, 표현, 원동력으로 아이돌이라는 세계에 감명받고 하나하나 표현하기 위해 행동에 바로 이행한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파트. STEREOphonic Isotonic 역시 정신없는 보고체 음악이지만 가사를 해석하면 로코스러운 작은 love song. 노래의 내용은 당신의 존재로 나만의 세계가 점점 변해가며 그에 대한 연애 감정이 피어오른다는 내용의 노래입니다. 나만의 세계는 항상 헤드폰으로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서 아트라는 로코를 상징하며 당신이라는 존재가 조금씩 로코의 세계에 들어와 마음의 변화를 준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아이돌 이전에 자신만의 아트에 빠져 살던 로코가 아이돌이라는 세계에 들어와 다양한 동료들을 만나 세상이 변해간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죠. 특히 본 노래는 인트로와 outro가 특이한데 시작과 끝이 Impression Locomotion의 노래를 라디오처럼 채용했다는 점입니다. ART NEEDS HEART BEATS 역시 로코어로 떡칠된 노래. 내용은 아이돌 활동도 하나의 아트로서 받아들인 로코가 시어터라는 무한한 캔버스에 시어터의 동료들이라는 다양한 색을 입혀 빛나는 하나의 아트를 creative하는 아티스트 아이돌적인 로코의 매력을 잔뜩 보여주는 노래. 모든 활동이 아티스트로서 심장이 두근거리고 넘친다는 두근거림을 담고 있습니다. 나 르네상스는 로코솔로 최초로 영어가 아닌 일본어로 돼 있는 노래지만 르네상스는 영단어로 읽히는 문자이기도 합니다. 본 노래 역시 로코어가 많이 들어가 있으며 거기다 정신없이 이어지는 라인과 랩은 정말 로코스럽구나라는 분위기를 줍니다. 하지만 이는 초반만 이렇지 중반, 후반으로 가면 점점 low해지며 이게 로코의 노래라는 색다른 느낌을 주는 것이 제목 그대로 로코만의 르네상스를 상징하는 것 같은 분위기를 줍니다. 노래의 내용 역시 로코만의 르네상스를 들려주는데 누군가가 기준 잡은 아트의 세상도 집안 대대로 이어진 예술 집안의 틀에 사로잡히지도 않고 오로지 나만의 색과 모형, 형태를 만들고 창작하여 나만의 아트를 만들고 나만의 예술로 표현하여 나만의 르네상스 세상을 만드는 로코아트의 최종 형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귀여운 아티스트 아이돌 미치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만들어내는 것은 기묘하지만 진심으로 아트하면 최고의 마스터피스를 만들어내는 로코. 그런 만큼 로코에게 있어서 아트는 자부심 그 자체이며 로코를 상징하는 그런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너무 아트에 치중하는 모습과 학교생활 묘사를 보면 로코의 아트를 이해하지 못하는 동급생들로 인해 거리감이 있어 보이지만 시어터라는 새로운 캠퍼스와 동료들이라는 자극들이 그런 로코에게 새로운 아티스트의 세계로 인도해주고 변화를 주며 더욱 자극적인 아트를 창조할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